갑자기 중풍으로 딱 반신불수 딱 오는 걸 봤기 때문에 이 혈관 건강은 되돌리기가 어렵고, 아, 그때 어떻게 좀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간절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뭉친 기름 푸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녹일 수 있는 건가요?
뭉치고 끈적해진 피 속에 뭉친 기름. 착한 기름을 섭취하면 깨끗하게 녹이는데 도움이 되는데요. 그 기름 바로 이겁니다.
유기농 대마종자유. 우와, 무슨 초록색 되게 이쁘게 생겼는데 이 뭐예요?
대마 종자유는 말 그대로 대마 씨앗의 이 껍질을 벗기고 알맹이인 대마 종자에서 착유한 식물성 기름을 말하는데요. 이 척박한 토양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강인한 생명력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대마 종자 1kg당 불과 165ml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무척 귀한 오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
뭐 해바라기씨, 포도씨유에서 뭐 압착한 기름 같은 건 우리가 흔하게 보니까 대중적이긴 한데 이 대마씨에서 기름을 뽑았다는 거는 사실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이런 것들도 흔하게 사람들이 많이 먹는 기름인가요?
일단 대마 종자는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6대 곡물 중에 하나로 루신, 메티오닌 등 필수 아미노산 10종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염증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고요. 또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이 해외에서는 기네스 펠트로, 킴 카다시안 같은 할리우드 스타들이 즐겨 먹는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기름은 혈액을 더 뭉치게 만드는데 어떻게 대마 종자유는 뭉친 기름을 녹일 수 있는 걸까요?
대마종자유에는 오메가6의 지방산인 감마리놀렌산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실제로 고지혈증을 앓고 있는 남성 12명에게 감마리놀렌산 3g을 투여했더니 중성지방 수치는 약 48% 감소했고요. 착한 콜레스테롤로 알려져 있는 HDL 콜레스테롤은 약 22% 증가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만큼 대마종자유에 함유된 좋은 기름이 혈관 속의 나쁜 기름을 좀 바꿔줬다. 즉 혈관 건강에 좀 도움이 줬다라는 연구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 대마종자유는 어쨌든 기름이잖아요. 근데 기름이 기름을 녹인다? 저 상상이 잘 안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기 쉽게 실험 영상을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 깔때기를 혈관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 혈관을 하얗게 막고 있는 것을 혈관 속에 뭉친 기름, 그리고 빨간 액체를 혈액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나쁜 기름으로 막혀있는 혈관은 혈액과 기름이 엉겨붙으면서 혈액이 흐르지 않죠. 그런데 대마 종자유를 넣은 쪽의 혈관은 대마 종자유가 혈관에 쌓인 기름을 녹여서 체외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 신기하네요. 대마 종자유는 어떻게 이렇게 기름을 녹이는 거예요? 보통의 기름은 몸에 더 기름을 쌓이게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맞아.
네, 그 이유는 바로 대마 종자유에 포함된 오메가3와 오메가6의 비율이 황금 비율이라고 불리는 1대 4에 근접하기 때문입니다.
대마종자유 안에 오메가3랑 오메가6 비율이 황금 비율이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보통 몸에 좋다고 알려진 뭐 올리브유라든지 이런 것들의 그 기름을 몸에 좋다고 사실 섭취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건 비율이 좀 어떨까요?
오메가3와 6는 우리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고요. 정말 다 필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비율입니다. 그래서 상호 서로 과하면 좋지 않아요. WHO에서 어떤 비율을 권장하냐, 그게 바로 1대 4입니다. 근데 우리가 가장 많이 먹는 올리브유 같은 경우는 1대 100이고요. 그 다음에 해바라기유도 1대 100 이상이에요. 그리고 식용유 대용으로 쓰는 대두유도 1대 7이니까 굉장히 오메가6가 많은 거죠. 근데 지금 말한 대마종자유는요, 그 비율이 1대 3이라서 WHO에서 권장하는 비율에 거의 흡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혈관 건강을 생각하면 대마종자유를 섭취하는 것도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저는 그 아침에 뉴스 진행할 때 이 대마랑 관련해서 조금 안 좋은 이야기를 전한 적이 몇 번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대마 조금 사실 낯설거든요.
그래. 맞아.
괜찮은 건지.
사실 그 걱정하시는 대마의 환각 성분은 껍질에 있습니다. 그런데 대마 종자유는 그 껍질을 제거한 씨앗을 착유한 그런 식물성 기름이에요. 그래서 걱정하는 유효 성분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2016년도에는요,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요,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식품으로 등록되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마 씨앗이 이렇게 좋은 성분이고 또 안전한 성분인지는 또 오늘 알았네요.
그만큼 이 대마 종자는 선사시대부터 인류가 사용해온 태초의 식물입니다. 부처가 6년간 수행 기간 동안에도 매일 한 개씩 먹고 생존했다는 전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역사가 매우 길고 영양가도 풍부한 재료입니다. 우리나라 동의보감 본초강목에도 대마씨를 삶아 먹으면 부종 소갈 치료, 당뇨 이런 데 도움된다는 기록이 있고요. 중국 최초의 본초학인 신농 본초경에도 대마씨를 관절염에 많이 활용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예.
진짜로 혈관 묵은 때를 없애주는데 도움을 주는지 유기농 대마종자유 저희가 맛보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네.
오.
오케이.
어머, 상큼한데요? 향이?
우와.
음.
사실 저는 아침에 들기름이나 그 호두기름을 먹긴 하는데 이게 먹을 때 잘못하면은 약간 좀 역한 느낌이 좀 있단 말이에요. 뭔가 니글니글하고 뭐 그런데.
니글니글은 하지, 기름이니까.
근데 이거는 니글니글한 느낌도 없고 약간 상큼하다라는 느낌이 좀 드네요.
맛도 좋고 효능도 좋아가지고 진짜 대마종자유. 요거의 효능 한번 다시 한번 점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점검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대마종자유는요, 우리 몸속에 쌓인 염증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 우리 몸에 만성염증이 쌓이면은 활성산소가 과도하게 축적되면서 바로 DNA가 손상이 돼서 결국 암이 유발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대마에서만 발견되는 카나비노이드라는 성분이 이 염증 조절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 카나비노이드가 뭐예요?
카나비노이드는 신경과 면역 시스템을 담당하는 수용체와 결합을 해서요, 신체 기능을 아주 원활하게 유지시켜주는 항산화 성분을 말하는데요. 체내 세포막을 자극해서 면역력을 높여주고요. 혈압과 염증 같은 것들을 안정적이고 일정하게 해서 당뇨 합병증뿐 아니고요, 치매 같은 17개 질환의 그 치료에 도움이 되는 좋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실제 동물 실험을 통해서 이를 입증한 연구 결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뇨를 유발한 쥐에게 카나비노이드를 한 달간 투여했더니 염증 인자가 최대 79% 감소했고요. 항염증 인자는 530% 상승했다고 합니다. 또한 신경염증을 유도해서 알츠하이머를 유발한 쥐에게 7일간 카나비노이드 성분을 투여했더니 신경염증을 일으키는 산화질소 수치가 51% 낮아졌고 또 염증 인자 수치 또한 46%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사실 저는 대체 이 대마종자유가 어떻게 염증을 감소시키는지가 너무 궁금합니다.
네, 실제 대마종자유가 염증을 어떻게 감소시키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실험을 준비해봤는데요. 여기 제 앞에 보이는 짙은 색 액체가 염증 물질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먼저 건강한 기름으로 알려져 있죠. 올리브 오일 있죠. 이걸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기름이 그냥 둥둥둥둥 뜨네요.
저어줘도
그대로야.
네, 떠 있어요.
그냥 물과 기름 그런 느낌.
떠 있어요.
네.
그대로예요.
네.
자, 그대로 염증 물질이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인 거가 보이시죠?
보입니다.
자, 이번엔 염증 물질에다가 대마 종자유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오, 뭐야?
다르네? 오, 없어지네?
뭐야? 투명해지는데?
우와, 신기하다.
그래서 이건 실험으로 이제 가정을 해본 건데 이제 이런 식으로 기름이 독소의 주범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제 대마종자유가 기름을 제거할 수 있게끔 보일 수 있는 이런 실험이 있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와.
아니,
뭐 이것도 간단한 실험이기도 했지만 이렇게 대마종자유를 하루에 섭취해주면 죽은 피도 살려주고 염증도 사라지게 해주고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네. 네.
예.
이게 마음에 든다고 해서 제가 막 하루에 몇 숟가락씩 마구 먹어도 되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대마종자유는 건강을 위해서 섭취하는 식품이니만큼 제대로 알고 먹어야 안전합니다. 이 대마종자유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1000ml에서 3000mg으로 과다 섭취 시에는 설사를 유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 권장량을 지켜주셔야 하고요. 또 기름류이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짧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을 선택하실 때는 되도록 짧은 시간에 착유해서 산패를 최소화한 제품을 고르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마 종자유를 직구로 구입하시는 경우에는 이 대마의 환각 성분인 THC 함량 기준치가 맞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각별히 주의하셔야 된다는 사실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